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17회 양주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양주시 재난기본소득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교통안전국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통안전국장 김용훈입니다. 양주시 재난기본소득 지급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조례를 일부 개정하고자 하는 이유는 현행 조례에는 양주시 재난기본소득의 지급 대상에서 제한외국인 처우기본법 및 다문화가족지원법에 따라 결혼 이민자 및 그 자녀, 영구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법적 지위를 가진 외국인의 경우 지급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에 현행 재난기본소득 지급 대상을 일부 개정하여 양주시에 거주하는 결혼 이민자와 영주 체류 자격을 가진 사람까지 재난기본소득의 지급 대상에 포함하여 생활안정과 사회적 기본권 보장을 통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합니다. 주요 개정 내용으로는 양주시 재난기본소득 지급조례 제5조 제1항 본문 중 재난 발생 시를 재난 발생 시 다음 각호의 사람에게로 하고 같은 항의 각호를 신설하여 1호에는 주민등록법 제6조 1항에 따라 양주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사람, 제2호에는 재한외국인 처우기본법 제2조 3호에 따른 결혼이민자, 3호에는 출입국관리법 제10조에 따른 영주의 체류 자격을 취득한 사람으로 정하여 재난기본소득 지급 대상을 확대하였습니다. 본 일부 개정 조례안은 지난 4월 24일 부패 영향평가와 성별 영향분석평가 및 규제심사 협의 결과 이상 없었으며 입법 예고는 양주시 자치법규 입법에 관한 조례 제4조 2항에 의거 신속한 시민의 권리 보호를 위하여 생략하였습니다. 그 밖의 세부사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 나오셔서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정미순입니다. 양주시 재난기본소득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제안 설명과 검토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토 의견입니다. 개정안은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지급조례 중 지급 대상이 결혼 이주민과 영주권자를 포함시켜 내국인과 동일하게 재난기본소득을 지원할 수 있도록 개정됨에 따라 경기도 지급 대상과 동일하게 재난기본소득을 지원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하려는 것으로 안 제5조 제1항에 재난기본소득의 대상자를 주민등록법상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사람은 물론 재한외국인 처우기본법에 따른 결혼이민자, 출입국관리법에 따른 영주 체류 자격을 취득한 사람을 신설하였습니다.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다양한 활동을 영위하고 있는 결혼이민자와 지방자치단체 의회의원 및 단체장의 선거권 등을 가지고 있는 지역사회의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하고 있는 영구 체류 자격이 있는 영주권자 등 주민으로서 권리를 가지고 있어 이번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경제적 어려움을 함께 겪고 있는 지역사회 구성원인 외국인들까지 재난기본소득 지급 대상에 포함하는 것은 타당한 것으로 보이며 별도의 의견은 없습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해 반대 또는 찬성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상정된 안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 양주시 재난기본소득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원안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잠시 앞으로 심사할 안건에 대한 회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심사할 안건은 지난 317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안건 제출자의 제안 설명 및 전문위원의 검토 보고와 질의답변까지 거쳤으므로 금차 본회의에서는 이어서 찬반 토론 및 표결 절차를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양주시 자유총연맹 지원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반대 또는 찬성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상정된 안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2항 양주시 한국자유총연맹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양주시 선정 세무대리인 제도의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 반대 또는 찬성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상정된 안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3항 양주시 선정 세무대리인 제도의 운영에 관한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양주시 관광진흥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 반대 또는 찬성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상정된 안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4항 양주시 관광진흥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양주시 도시공원 녹지의 점용 허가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 반대 또는 찬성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상정된 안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5항 양주시 도시공원 녹지 점용 허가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양주 포천 동두천 글로벌 섬유가죽 패션 사업 특구 운영협의회 규약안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 반대 또는 찬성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상정된 안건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상정된 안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6항 양주 포천 동두천 글로벌 섬유 가죽 패션 사업 특구 운영협의회 규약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양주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안에 대한 의회 의견 제시의 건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한 의회 의견을 안순덕 의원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순덕 의원 나오셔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주시의회 안순덕 의원입니다. 본 안건은 양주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용도지구, 도시계획시설 변경을 위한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하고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28조 제5항 및 같은 법 시행령 제22조 제7항의 규정에 따라 양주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안에 대한 의회 의견을 제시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근본 도시관리계획 변경 대상은 용도지역 3개 지구 83제곱미터, 용도지구 3개 지구 22만 8,379제곱미터, 도시계획시설 변경 6개소입니다. 용도지역 변경의 첫 번째 유형은 공원 조성 계획 미수립에 따른 지구단위 구역 내 도시공원 실효에 따라 주변 여건 및 도시 이용 계획을 감안하여 적정한 용도 지역으로 변경하려는 사항으로 대상지는 상수지구 어린이공원, 덕계지구 소공원 2개소 5,411제곱미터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신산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근린공원의 군사시설 부지 사용 제한 및 현황 도로를 감안한 토지 이용 계획 변경에 따른 용도 지역을 변경하려는 사항으로 대상지는 2개소 12,572제곱미터입니다. 용도지구 변경의 첫 번째 유형은 신규 서남공업지구 지구 단위 계획이 경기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결과 지구 단위 계획이 미지정됨에 따라 자연 취락지구를 환원하려는 사항으로 대상지는 1개소 29,957제곱미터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주민의 집단적 생활 근거지로 이용되고 있거나 이용될 지역으로서 계획적 관리가 필요한 지역에 대하여 자연 취락지구를 신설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대상지는 2개소 19만 8,422제곱미터입니다. 기반시설 변경의 첫 번째 유형은 양주 역세권 개발사업 개발 계획을 반영한 주간선 도로로 선형을 변경하는 사항으로 대상지는 도로 변경 1개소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로 도로구역 등 기존 시설 계획과 불부합지에 대한 도로 해제 및 선형 변경하려는 사항으로 대상지는 도로 변경 2개소와 폐지 1개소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사업 계획이 불분명한 투명한 장기 미집행 시설에 대한 민원 해소를 위하여 변경하려는 사항으로 대상지는 신산지구 근립공원 1개소와 삼북동 공동묘지 1개소입니다. 본 안건은 양주 도시계획 관리계획 용도지역, 용도지구, 도시계획시설을 변경하려는 사항으로 불합리한 지구단위 계획, 용도지구, 기반시설 등을 종합적으로 정비하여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도시관리 계획 수립을 통하여 도시의 지속 가능하고 균형 있는 발전과 주민의 편리하고 쾌적한 삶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양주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결정 변경안에 대한 의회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순덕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안순덕 의원께서 발표해 주신 의회 의견은 사전에 의원님들과 협의를 거쳐 작성하였으므로 원안대로 채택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7항 양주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안에 대한 의회 의견은 안순덕 의원께서 발표해 주신 내용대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근본 임시회기 동안 부의안건 심의 및 행정사무감사 관련 현장 방문을 위한 의정활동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울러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 일정과 제317회 양주시의회 임시회 의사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